그럼 자기는 이건 백설공주인가? <laughs> 집 근처에다가 제가 예약을 하고 갔었죠. 3분의 3이 지금 끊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타고 끊어졌어요.
네. 아, 심하네.
심한 정도가 아니더라고요. 머리를 하면서 이런 경우를 처음 당했거든요.
네.
하면 머리를 감으면 머리를 말리는데도 머리에서 찌지직 소리가 나요. 끊겨지는 느낌 아시죠?
아,
진짜 조심스럽게 말리는데도 뭔가 찌지직 소리가 나는데, 그나마 제가 곱슬이라서 그냥 생머리면
어,
안 만져요. 나는 돈은 상관이 없다.
음,
나는 왜냐면 머리 자체가 조금 예민한 머리니까 이렇게 프리미엄 해주는데, 단지 머리에 좀 신경을 써달라. 처음부터 말을 할 때 머리 부분을 곱슬 피는 걸로.
어, 어.
그리고 그냥 이제 그들 시술하길래 그냥 이제 핸드폰 보고 있었죠. 그러고 나선 샴푸를 하러 가자 그러더라고요. 그 샴푸를 갔다 왔는데 뭔지 모르게 그 디자이너가 당황하는데 괜찮아 하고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는데 그때 한 40, 50개가 두둑 검은 머리가 이만큼 나온 거야.
아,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그리고 어묵한 여기도 한 40, 50개. 바닥이 새까맸어요, 여기가.
어떡해.
내가 이때까지 30년을 넘게 곱슬을 폈고, 그때는 더 질이 안 좋은 약이었단 말이야.
기술이었죠. 그렇지.
진짜 머리를 이빨 당겨서 갖다가 붙여서 그냥 석고 같은 거에다가 찍어 눌러가지고서 했을 때도 괜찮았거든요.
아, 또.
근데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35년 동안 내가 머리를 돈 주고 하면서 이런 경우는 처음인 거죠. 책임지겠다, 잘못했다 하니까 화도 많이 못 내겠고.
그리고 이제 전화가 오셨어요. 제가 지금부터 이제 모든 거를 저쪽 정황도 들어보고 고객님 정황도 들어봤고, 일시적인 아름다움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 그런 시술을 한다면 일시적으로는 좋지만 나중에 보면은 진짜 탈모가 온 사람처럼 머리카락은 많이 빠져있고 숱은 점점 더 없고, 고객님은 곱슬, 악성 곱슬이신데 숱이 없는 얇은 모발로 태어나셔서 관리를 잘 하셔야지 앞으로 당장 숱이 없어가지고 너무너무 힘들다 해가지고 붙임머리나 증모술을 하시면 1년, 2년 가면 갈수록 내 지탱하는 내 원래의 모발이 없어서, 그래서 시술을 받으시면은 오늘 당장 이렇게 하면 우두둑 떨어졌던 머리가 오늘 한 번 시술만으로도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맞아요.
끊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런 거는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그럼 빨리 올걸. 아.
약간 보시게 되면은 아유, 모발 진짜 심각하네. 너무 심각하게 타버렸어요.
그러니까 아니, 나는 이런 경우는 처음이에요, 저도.
아, 죄다 다 탄머리네. 탄머리.
그리고 보시면 머리가 다 끊겼어요. 이거 지금 일주일 사이 다 끊긴 거거든요.
오늘 그러니까 빨리 오셔야 되는데 잘 오셨고 오늘 시술하고 나시면 끊어지는 거는 없을 거예요. 끊기는 거는 밑에 머리를 보면 끊긴 정도를 알고 뿌리에서 올라오는 수를 보면은 본인 고객님들이 가지고 있는 모질의 양을 저희가 딱 알 수가 있는데 고객님은 숱이 없는 머리에 가는 머리에 악성 곱슬머리 진단. 미용사들도 다 놀래요. 우리 퀄리티 보고 저게 과연 가능해? 저거 가짜 아니야? 연출 아니야? 그래. 유튜브 보고 유튜브 안 보셨죠? 책! 자, 보시게 되면은 아직 매직 작업 안 한 거 마무리하지 않고 저희 일단은 보여드리는데 머릿결이 전체적으로는 보세요. 전체적으로 윤기라든지 단단함이 느껴지고 뜯어보세요. 뜯기는가 과감하게. 이제는 머리카락 하나도 빠지는 게 없어요. 신기할 겁니다.
아니 지금 일단은 머리가 2배로 늘어난 느낌?
어때?
최소한 지금 눈물 날 뻔. 지금 빛이잖아요. 집에서는 머리를 뚫고 나갔다니까. 그냥 진짜 이렇게 머리 양이 한 두 배로 늘어난 느낌.
지금 에센스 트리트먼트 아무것도 안 한 거.
좋아요. 좋아요. 정말 좋아요.
<laughs> 아까 완전 얇아서 부스럭거리는 거 약간 고실고실한 건 있지만 두께감 때문에 이 뜯어도 안 뜯겨요.
아니 진짜 좋아요. 아니 그냥 지금도 이렇게 지금 이렇게 거울에 이렇게 비춰봐도 이렇게 모질이 2배 느낌 나요.
힘이 딱 있고.
그 쌤이 사고는 쳤지만 보상은 좀 예쁘게 잘하네. 아니 그냥 이 끊어진 머리가 잘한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쵸? 아, 쌤 너무 좋다.
자라면서 관리를 또 해주니까 너무 좋은 거죠.
그러니까 난 쌤이 이 세상에 없어질 때까지 난 볼 거예요. 근데 그분도 여기를 알려고 얼마큼 노력을 했겠어요.
엄청 찾았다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원장님 하면서 제가 잘못해서 이렇게 그대로 말하는 게 너무 이쁜 거야.
자기도 디자이너잖아요. 디자이너가 자존심 버리고 디자이너에서 디자인을 찾는 게 어디야.
모든 복구 전문점의 거의 90% 이상 해요.
그럼 자기는 그럼 백설공주인가? <laughs>
<laughs>
7가지 이제 난장이 같잖아. 그 7가지의 모든 그런 마법을 여기다 갖다 뿌려주는 거지. 좋은 티 내면 안 되는데.
자, 됐어요.
아, 진짜 좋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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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 진짜 좋다.
<laughs> 어떻나요?
너무 좋아요. 근데 좋은 티 내면 안 되는데 좋네요.
<laughs>
<laughs> 진짜 좋네요.
아, 좋습니다.
진짜 좋네요. 근데 좋은 티 내면 안 되는데 진짜 좋네요.
<laughs>
아, 진짜 만족하고 가는 것 같아요.
그 미용사도 이제 기분 좋겠다.
그러니까 미용사가 디자이너한테 보내준다는 자체가 대단한 거지 뭐. 아휴, 진짜.
감사합니다. 아, 애교쟁이!
아니 근데 진짜 고맙습니다. 머리 진짜 마음에 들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진짜. 내가 제 디자이너 쌤한테 자랑해준다.